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쿠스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리무진 2012년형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무진 거대한 차량이죠. 승차감은 이것 쫓아올 차가 없고요. 자, 에쿠스가 좀 소프트한 맛이 승차감이 요렇게 좀 찰랑찰랑 한다고 해야 될까요? 찰랑찰랑 이렇게 좀 흔들리는 맛. 그 외제차에 비해서는 저쪽에 7 시리즈, 카이엔 이런 차에 비해서 요렇게 벤츠 CLS 차량 이런 차에 비해서 좀 차가 상당히 소프트한 맛이 있죠. 요거에 또 길들이면은 다른 차를 바꾸지 못하는 게 에쿠스죠. 저쪽에 구형 에쿠스도 마찬가지 승차감이 비슷합니다. 비슷하고요. 요거는 그 리무진이기 때문에 전륜 타이어하고 후륜 타이어하고 이 축거라고 그러죠. 축거가 이 간격이 일반 승용차에 비해서 넓죠. 넓은 만큼 그 지면에 영향을 덜 받죠. 그래서 승차감으로 따지면은 가벼운 차량입니다. 자, 요거 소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몇 가지 미리 설명드리겠습니다. 가격은 모든 차량 가격은 제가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 설명란 보시면은 가격이 표기되어 있고요. 요거와 유사한 차량에 대해서 부가적으로 모든 차량을 거기 설명을 소유하고 있는 차량을 부기하고 있고요. 보유하고 있는 총 차량이 평균적으로 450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나가고 들어가고 나가고 들어오고가 반복이 되기 때문에 항상 450여 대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루에 한 대뿐이 소개 안 하는 입장에서는 모든 차를 다 소개해 드릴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나는 이런 차 있으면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제가 컴퓨터를 보지 않고 이런 시간에 전화를 받으면은 제가 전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대개 하루에 80통화 이상 전화를 받기 때문에 잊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런 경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일이 80개 전화의 내용을 다시 기억을 해야 되는데, 제 IQ.
부족입니다. 지금은 뭐 조금 세월이 지나서 많이 떨어졌겠죠. 100 이하로는 좀 안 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제가 소개드리는 차량 외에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에는 문자를 남겨주신다든지 어떤 차 찾습니다, 아니면 어떤 차 소개 부탁드립니다를 저녁 9시부터 12시 사이에 전화를 주시면 직접 컴퓨터를 보면서 직접 즉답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낮에 전화를 받으면 이렇게 컴퓨터가 없는 자리에서는 제가 즉답이 나오지 못해요. 차량 번호 다 외우지 못하고요. 주행거리 다 외울 방법이 없거든요. 그런 점 이해하셔서 가능하면 저녁 9시부터 12시 사이 전화를 주시면은 컴퓨터 앞에서 즉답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주시는 분들이, 댓글 문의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댓글 다 볼 능력 자체가 안 됩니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댓글 문의는 답을 제대로 못 드린다. 이것도 양해를 구하고요. 악성 댓글은 환영합니다만 제 눈에 보이질 않아서 답변 드리지 못한다는 거. 또 악성 댓글 경우에는 본인 눈에만 보이게 돼 있어요. 이게 유튜브 쪽에서 차단을 합니다. 일부러 이렇게 개발자들을 위해서 차단을 해주기 때문에 제 눈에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글 쓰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분들은 누워서 침 뱉기다 생각하시고 꽤 환영합니다. 어느 글이라도 좋아요. 제 눈에 보일 수 있으려면 조금 방법을 바꿔서 써주시면 제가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외판 쭉 설명 없이 둘러봤고요. 깨끗해요. 상품화를 깨끗이 처리를 다 했고요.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모서리 약간씩은 있습니다. 12년식이고 12년 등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지금 이 차가 12만 6천 킬로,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양호 상태. 가격은 설명란 더보기 클릭하셔서 확인해 주시고요. 외판은 이 정도 보겠습니다. 외판에 스크래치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여러분들도 인정하실 수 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으니까 더는 뭐 봐도 가까이 촬영 드려도 문콕 있어요. 문콕. 이렇게 문콕이 있는 거는 뭐 중고차에서는 있을 수 있다 개념 정도. 숨기진 않겠습니다. 헤드라이트 깨끗하게 상품화 했고요. 전면 카메라 있고요. 전면 카메라가 좀 오래돼서 상태는 좋지는 않습니다. 이런 거는 별도로 카메라만 교체만 하면 되고요. 예, 외판이 일단 깨끗하다. 그리고 엔진 성능, 기능 이런 게 다 좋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 자, 실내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무진에 빠지면 일반 승용차 또 타기 힘들어요. 리무진 타시던 분은 리무진 타셔야 돼요. 구형 에쿠스 리무진 있죠? 저거에 길들이신 분들 신형 리무진을 사셔야 속이 풀리셔요. 그 사유가 다 있습니다. 자, 실내 도어 상태 보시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이런 데는 보이죠? 보이고요. 뭐 그런 대로 12년식 치고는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고요. 시트 상태 보시죠. 시트 상태는 저는 여기는 꼭 보여드려요. 여기 살짝 긁힌 표시 나고요. 여기는 접힌 자국 이렇게 조금 보입니다. 카메라가 이 실내가 여기 실내, 차 실내가 아니라 여기 그 주차 실내가 어느 정도 열기가 있는지 땀이 지금 얼굴이 쭉 흐르고 있고요. 카메라가 과열로 인해서 자동 차단되는 경우가 있으면 이어서 촬영 들어갑니다. 자, 시트 상태. 자, 운전석 도어 문 닫고요. 실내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보시면 리모컨 키 순정 그대로 두 개 있고요. 이 부분 다 어떤 기능을 하는지 다 아시죠? 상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고요. 전후방 around view 보실 때 버튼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여기 전자기어봉이 2013년식부터 적용돼서 2013년 가면 이 정도 12만 킬로 리무진이면 2천만 원에 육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시세가 그렇습니다. 제가 파는 차량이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다음에 천장은 스웨이드는 이 가죽이고 세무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때가 타도 때가 탔는지를 느끼질 못하는 게 이 세무 가죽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열 차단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장점이죠. 고급이고 때 안 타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썬루프는 없고요. 자, 대시보드 보시죠. 대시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2012년식에는 적용이 안 됐어요. 에쿠스 리무진이. 핸들 까짐 상태 볼게요. 여기는 괜찮고요. 이분은 여기만 자꾸 돌리신 것 같아요. 오른쪽 손으로. 여기는 좀 까졌어요. 또 요거는 뭐 커버할 수는 있겠는데 저희는 이런 것까지는 또 상품화 작업에서는 배제를 합니다. 고객님께서 알아서 하시고, 요 정도 그냥 중고차니까 이러시는 분들은 통과되는 거고, 요거 따지시는 분들은 뭐 못 사시는 거고 그렇습니다. 자, 리모컨, 핸들 리모컨 보시고요. 공조 시스템 보시고요. CD changer 보시고, 사물함 열어보겠습니다. 사물함 오리지널 매뉴얼 들어있고요.
차는 깨끗해요. ECM 룸미러, 하이패스 ECM 룸미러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실내등 룸미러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 또 열에 불이 켜지죠. 이렇게 있고요. 가죽이에요, 가죽. 그 다음에 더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여기가 그나마 요거보다 조금 더 노라면은 좀 나이 드신 분 타입이라고 하겠는데, 그렇지, 아직까지는 뭐 요 색상은 지금 화면상으로 좀 노랗게 보이는데, 요거보다는 실제 색상은 요거보다는 조금 붉은색 계통으로 보시면 되세요. 라이트, 이게 색온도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나는 걸로 아시면 되시고요. 시동 걸고 너무 더워서요. 마이크에 바람이 스치더라도 제가 감당이 안 되네요. 여러분들 여름 더위 슬기롭게 잘 넘기시길 바라고요. 참 이 더운 날씨에 고생하시는 분들 아무 탈 없이 여름 잘 나시고 일 잘 되시길 바라면서 설명 계속 이어갑니다. 계기판이고요. 평균 속도 19km, 주행거리 12만 6,213km. 지금 엔진 연료는 부족한 상태에 경고등 들어와 있고요. 시원합니다. 이제 살 것 같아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되고요. 이 동승석에는 통풍 시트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이게 1억 5천짜리 차량인데, 그렇죠? 시원합니다. 마이크에 바람차는 스치는 소리가 날 것 같은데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이게 후방 카메라 상태가 좀 열화돼서 상태가 조금 안 좋아요. 이거는 카메라만 변경하시면 됩니다. 요 정도 되면 이런 경우가 많아요. 전방 카메라도 마찬가지. 이 차는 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있고요. 스위치 기능들 다 보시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있고요. 예, 센서, 전후방 센서 작동 유무, 트렁크 열게요. 트렁크 열고요. 전동 트렁크 열렸고요. 이 차가 이게 닫는 동작도 실내에서 됩니다. 지금 다시 닫혔어요. 닫혔고요. 후석 보여드린 다음에 트렁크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배터리가 급 방전되고 있네요. 촬영 시간을 빨리 단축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4인승 리무진, 그 운동장 보시죠. 뒷좌석 전동 커튼 되고요.
천정 상태, 썬루프만 있으면 그냥 파노라마 썬루프 쫙 해주면은 기막힌 차인데, 여기 무드등 켜지는 자리, 여기 무드등 켜져요. 켜지고 켜고 끄고 할 수 있고요. 뒷좌석에 암레스트에 이렇게 설정 버튼들이 있고요. 뒷좌석 모니터, 싱글 모니터고요. 네, 발받침, VIP석. 이 공간이 지금 <laughs> 제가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놓는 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발받침이고요. 제가 허리를 펴고 섰더니 딱 제 허리가 등에 닿습니다. 이 천정에 닿습니다. 뒤쪽 보고요. 여기도 봐드리겠습니다. 사물함, 뒤쪽 전동 커튼 있고, 이렇게 천정 깨끗하죠? 시트 깨끗하고요. 암레스트 깨끗하고요. 사물함 있고요. 여기 냉장고가 있네. 아, 냉장고. 야, 그래도 내가 리무진에서 냉장고 있는 거 이게 처음 보여드리네요. 이 리모컨을 여기다 두면 안 되겠죠? 꺼내 놓겠습니다. 여기다가 항상 이거는 제가 보니까 운전할 때는 항상 가동되더라고요. 차량 냉장고는. 그래서 음료수 하나 정도 놓다가 운전 끝나고 목마를 때 마시면 시원하죠. 유용하긴 해요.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렇다고 뭐 1년 365일 사용하는 건 아니고, 참 거대합니다. 뒷좌석 정말 거대해요. 이래요. 애기들 뭐 여기 사람이 구겨 앉는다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명. 뒷좌석만 7명 앉을 수 있겠네요. 7명을 실을 수 있겠다, 그 뜻이에요. 제가 농담 삼아 별 얘기 다 했습니다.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는 에쿠스 쫓아올 차가 없죠. 에쿠스 리무진. 다가 바닥 깨끗하고요. 트렁크도 12만 킬로 주행. 자, 트렁크 닫습니다. 살포시, 이게 좋죠. 살포시. 그냥 속도가 빨라서 내려와서 쾅 닫히는 전동 트렁크도 있어요. 자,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지금 에어컨이 켜져 있어요. 엔진룸에서 에어컨 구동 소리까지 날 텐데 그냥 켜놓고 보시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고요. 전방 카메라 있고요.
엔진룸 열었습니다. 엔진 소리 제 목소리보다 적어요. V8 GDI 엔진, 가솔린 direct injection 방식, 성능검사 양호, 완전 무사고. 이렇게 지금 에쿠스 VL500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등급이 프레스티지 1억 5,100만 원인가요? 이게 1억 5,100만 원 출고 가격이. 자, 좌우측 측면 전체 모습 한번 담습니다. 이게 전부 다 담으려니까 이 화면에, 이 카메라에 6m 정도 떨어져야 되네요. 참 거대합니다. 저쪽에 CLS 차량, 뭐 애기 같아요. 애기. 저기 하얀색이요. 저 뒤쪽에 거리가 좀 떨어졌지만 애기 같습니다. 이 차 보고 저 차 보면 높이도 그렇고 CLS도 상당히 고급차죠. 1억이, 최하 가격이 1억이 넘는 차죠. 이쪽에는 에쿠스 제 세컨 카고요. 요거는 내가 타려다가 광고 올린 차고요. 이거 저렴하게 진짜 이거 추천드릴 차고요. 카이엔 새로 들어와서 제가 조만간에 촬영 올리겠습니다. 저쪽에 K9 며칠 전에 제가 광고 드렸고요. 여기 S560, 그 다음에 S500 이렇게 갑니다. 자, 요거는 VL500 리무진은 여기서 촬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리면서요. 이 승차감으로 따질 건 없죠. 이게 단점은, 이 차 단점은 그거죠. 유턴할 때 꼭 후진기어 한 번 변속해서 10cm만 움직이면 됩니다. 그럼 또 돌아가요. 희한해요. 그 10cm가 뭐라고. 이게 차량 길이는 몇 cm죠? 40cm가 긴데, 일반 승용차에 비해서 40cm가 긴데 유턴할 때는 꼭 10cm 후진을 해 유턴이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유턴이 불가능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몸에 젖으면 또 괜찮아요. 제가 소유를 해서 타봤거든요. 그래서 압니다. 그 승차감은 가벼워요. 그러다가 또 더 멋지게 한다고 요 뒤쪽 휠이나 휠 사이즈요, 높이면 승차감이 뚝 떨어져 버립니다. 이 차는 그래요. 다 겪은 내용들이라 여러분도 겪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요까지 에쿠스 리무진 VL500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소개 마무리하고요. 다른 차종 찾으시는 분들 9시부터 12시 사이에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 상세하게 아주 최대한 친절하게 성의를 다해서 답변 드릴 거 약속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